안녕하세요, 배길동입니다. 여기는 달랏입니다. 나짱에서 밴 타고 3시간 달려왔어요. 그래서 여기 달랏 기차역 먼저 도착했네요. 여기가 베트남에서 가장 아름다운 기차역이라고 하는데 그냥 평범한 기차역 같은데 그냥 안에도 한번 둘러볼게요. 여기는 이제 날씨 좋을 때 사진 찍으러 많이 온다고 하는데 나짱에서 이제 밴을 타고 오니까 여기 앞에 정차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내려가지고 한번 둘러보고 있습니다.
Dù là cuộc chiến đi nhỏ không khóc như xưa là ở lại hay ra đi nhỏ
아, 이 기차 안에 카페가 있나 보구나. 여기 옛날 증기기관차. 여기 보면 사람들이 많이 있네. 사진 찍는 사람들 많이 있고. 이런데 문은 다 잠겨 있는데 여기는 이제 실제 지금 운행 중인 구간. 오, 다 끝났나 봐. 그러면 와, 감옥 같은데 여기가 3,000원짜리 호스텔입니다. 여기는 지금 비 와요. 그리고 날씨도 약간 쌀쌀합니다. 막 엄청 추운 정도는 아니고 지금 하늘 막 반짝반짝 거리네요. 그리고 잠깐 돌아보는 길에 이제 베트남에는 핑크 성당도 많이 있는데 이쪽은 이제 조명이 예뻐가지고 잠깐 한번 멈췄거든요. 따잉덤 성당이라는 곳입니다. 여기 달랏 야시장으로 갑니다. 확실히 여기는 추운 동네라 이 패딩도 팔아. 20만 동. 털모자 쓴 사람도 많이 있고 털옷도 많이 있네. 그리고 여기 반대편으론 이런 식당들.
네. 와, 이렇게 빵도 맛있는 거 많다. 여기 뭐지? 이렇게 길 따라 쭉 올라와서 이렇게 보면 동상 하나 있고, 여기가 제가 제일 오고 싶었던 달랏 야시장입니다. 여기 달랏이 여기 계단 야시장이 제일 유명하고, 그리고 이제 음식으로는 딸기하고 반짱느엉 유명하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베트남 간식 반틴느엉, 여기가 원조입니다. 베트남 피자. 오늘은 비 와서 좀 사람도 많이 없고 다 이렇게 현수막 이렇게 천막 치고 있는데, 그리고 이거 딸기도 좀 이따 먹어봐야겠다. 여기 이렇게 또 접어서 주네. 맛은 있는데 솔직히 많이 먹어봐서 크게 다른 건 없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제 부분 일행 같이 하고 있는 동생입니다.
더 나와요? 최고예요. 놀러오세요.
하나 더 먹어.
맛있네요. 아, 매워요.
하나 더 먹어.
다양한 걸 많이 먹고 싶어요. 왜 이것만 유명한가?
여기 딸기 있지? 여기 딸기도 특산품이야.
어머, 어머, 어머. 응?
설탕 무침. 아, 그거 다 설탕이 아니라 소금이네. 새우소금.
슈가라 했는데?
아니야, 아니야. 소금이야.
그래요? 왜 슈가라 하셨지?
소금도 넣고 설탕도 넣나 보지.
이 딸기 맛은 아삭아삭해요.
솔직히 존나 맛없어. <laughs>
나쁘지 않은데 설탕 덕에. 근데 왜 설탕 맛이 나지?
아니야, 설탕도 있네.
단짠단짠을 아시네.
근데 딸기 자체가 맛이 없다. 와, 여기 안에도 과자 같은 거랑 많이 파네. 말린 과일이랑. 그거 졸라 큰데?
네. 오, 잼도 있네. 여기 딸기가 맛있으니 잼도 맛있을 것 같아요.
야, 딸기 맛없는데 잼이 맛있겠냐? <laughs>
나와요? 어머, 어머. <laughs>
진짜?
가요. <laughs> I don't know. 근데 나쁘지 않은데?
악어네.
어머.
깠어.
이거 좀 맛없다.
치즈 요거트. 응?
존맛탱?
야, 맛있는데?
진짜 맛있어요?
야, 내가 다 먹기 아깝다.
에?
너 먹어봐.
진짜요?
맛있지?
맛있다.
응.
아, 미안하다가 뭐예요?
Xin lỗi.
Xin lỗi.
그거 다 먹어.
이건 무슨 맛이냐면요. 편의점에 8,000원에 파는, 아, 휴게소에 8,000원에, 아, 그 정도 아니다. 안 할래요. 그냥 평범한 요거트. <laughs>
저게 만동인데 한 500원, 600원? 아, 근데 맛있다. 치즈 요거트인데 맛있네. 이거 예전에 베트남 편의점 같은 데 가서 사 먹어본 적도 있는데 그거보다 훨씬 맛있어요.
약간 집에서 혼자 만들어 먹는 요구르트가 성공하면 이런 맛.
딸기 이렇게 전시해놓고 파네. 백딸기다, 백딸기. 이제 여기 뭐 시장은 대충 봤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뭐 좀 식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잘 먹는 편인데 제가 봤을 때 얘도 잘 먹어. 이거는 퍼사오. 저희가 시킨 게 오징어하고 여기 소고기, 아, 돼지고기였지.
소고기.
소고기입니다, 소고기.
Beef? Beef.
띠뽀.
Beef.
이렇게 해서 지금 시켜가지고 여기 모닝글로리까지. 여기 동생이랑 밥도 먹었고 여기 달랏에는 카페가 엄청 많잖아요. 근데 이 동생이 여기 또 어떻게 검색을 해가지고 여기를 왔는데 괴상하게 생겼네요. 여기에서 이제 뭐 와인 한 잔 먹고 가려고 하는데 밑에 층부터 한번 탐방을 해볼게요. 뭔가 되게 괴상하게 생겼어. 뭔가 인테리어가 와, 요상하네. 와, 이거 되게 신기하다. 와, 졸라 신기한데? 약간 미로처럼 돼 있네. 나 벌써 길을 잃었어, <laughs> 씨. 일단 계단 있어서 계속 올라가긴 하는데 지금 핸드폰으로 조명 켜고 있습니다. 야외에도 있는데 지금 비가 와가지고 일단 그래도 한번 올라가 보자. 엄청 크네. 이 꼭대기가 어디야? <coughs> 오, 와. 그래서 여기 힘들게 올라왔지만 전망이 보이네요. 와, 신기하네. 이 카페 아시나요? 얘가 맨 꼭대기입니다. 나 불렀다고?
네, 저기요만 한 30번 본 것 같은데.
아, 진짜? 안 들렸어. 나 저 꼭대기까지 갔다 왔어.
어, 나도인데?
그 달 모양 보고 왔어? 초승달?
이거 아니야?
아니야, 저 위에 올라가면 있어.
아, 아니, 그거 안 보고 왔는데. 여기 재밌죠?
희귀망치가다. 오! 여기가 더 전망이 좋네. 와.
알죠?
아, 데몰리션?
어, 약간 그런 것 같아.
야, 그거 내가 중학교 때 유행했던.
저 초등학교 때 <laughs> 한번 가봤어요.
진짜?
아, 사장님이 나 길 잃을까봐 계속 먼저 주문하고 가라고 했나봐. 제가 둘러본다 했는데 계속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아, 얘네가 이제 얘네도 짜증나겠지. 못 찾으면 계속 갖다 줄 수도 없고.
아, 그러네. 그러네. 미안해요.
아, 여기 카페가 되게 미로네, 미로. 미로입니다, 미로. 배가 안 차가지고 반짱느엉이랑 이거 아보카도 아이스크림 하나 사가지고, 아까 먹은 데랑 맛이 틀려요. 이게 파는 데마다 맛이 조금씩 달라가지고. 이건 좀 맵네. 무튼 어떻게 나짱에서 연이 돼가지고 달랏까지 같이 오고 저녁 식사도 같이 해서 좋은 동생 같고 좋은 사람 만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늘도 너무 재밌게 보냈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